지금 2위 맵인데 이게 1위 맵이랑 같은 제작자인데 6.46%면은 되게 쉬운 거예요. 되게 쉬운 건데 저 지금 어떻게 하는지 감 잡히거든요? 이게 월드에서는 뭐 알고 계시겠지만 든 상태에서 스핀이 안 돼요. 그럼 어떻게 지나가느냐? 되게 하면 되거든요. 어? 젠장. 더럽게 잘난 척 해놓고 <laughs> 실수했네요. 아이고. 아, 이거 안 돼. 일단 모르니까 가볼까요? 저 파워가 괜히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사실 가볼 필요도 없어요. 이거를 던진 다음에 더럽게 안 되네. 아씨. 네, 이렇게 하면은 스핀하면서 들고 갈 수가 있어요. 그쵸? 이렇게 가야만 깰 수가 있는 맵입니다.